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제 작업이 타이어를 몇 개를 더 붙이고 몇 개를 빼고 그게 이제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다 완성을 해도 제가 타이어를 몇 개를 빼, 빼서 다시 형태를 고칠 수가 있거든요. 뭐 기존의 브론즈나 이런 작품들은 일단 만들어 놓으면 절대 형태를 바꿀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잘랐을 때 그 단면들도 제가 마음대로 밖으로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털 같은 느낌 내, 내려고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외곽 라인들을 풀어 헤칠 수가 있던 그런 작업들. 그러니까 그게 되게 좀 자연스럽게 우연적으로 잘, 예, 그런 게 매치가 된 것 같아요. 예. 강한 생명력을 가진 그런 생명체를 만들었어요. 저는 이제 그걸 뮤턴트라고 얘기를 하고, 재료적인 측면에서 강한 생명력, 강한 생명체를 만들려고 했을 때 그게 어울리는 재료가 뭘까? 예, 그에 대해서 고민을 아주 많이 하다가 폐타이어, 타이어라는 재료를 찾게 됐죠. 그 타이어의 그 패턴들, 그 타이어의 그 색감, 그 다음에 버려지고 쓰다 버려지는 이런 느낌들, 그래서 모든 거를 조합했을 때 뭐 질기고 강한 그런 느낌들을 조합했을 때, 아, 내가 생각하는 뮤턴트란 컨셉에 가장 어울리는 재료가 되겠다. 되게 의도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. 사실 그룹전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저는 독고다이로 그냥 혼자 가는데, 근데 하면서 느꼈어요. 하면서 아, 재밌네. 작업이랑 거의 똑같은 그런 구조거든요. 그래서 뭐 기회가 된다면은 네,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전시될 요 테이블은 음, 계속 제가 한 오, 육 년 같이 썼던 제가 좌대, 좌대 겸 작업 다이로 쓰던 테이블인데, 음, 이 테이블을 좀 더 작업, 내 작업이랑 연결을 시켜볼까? 음, 그럼 이거에 맞는 어떤 형태를 아까도 회화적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제가 회화적으로 재구성을 해봤어요. 네, 그리고 어쨌든 간에 <clears throat> 사실 타이어는 제 그 어떤 심볼 같은 게 돼가지고요. 근데 저를 계속 쫓아다녀요. 제가 뭘 하든지 타이어는 어찌됐든 간에 타이어하면 지용호다 이런 게 자꾸 예, 있어가지고 요 테이블을 제가, 제가 가장 자신 있고 잘 쓸 수 있는 재료인 이 타이어를 가지고 다시 제가 재구성을 해서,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 테이블에 맞는 올려놨을 때 가장 잘 어울릴 만한 작품을 같이 네, 설치할 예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조각가 지용호라고 합니다.